네, 일주궁합. 오늘은 어, 그 갑자순의 마지막 간지 계유일주와 어, 어떤 일주들이 궁합적으로 어, 좋은 관계인가라는 걸 가지고 한번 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계유일주. 이것도 음이고 이것도 음이죠, 그죠? 거기다가 금수로 음인 거죠, 그죠? 음, 그러니까 굉장히 음적인 그런 기운이죠. 음, 여자라면은 아주 여자답고, 어, 남자라면은 음, 남자지만 여성스러운 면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유금이 지지에서 이제 딱 편인이죠. 편인밖에 없죠, 그죠? 음, 그러니까 생각이 깊은 사람이다. 한 가지에 몰두한다. 음, 그렇게 말할 수 있고, 어, 그 음적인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대체로 계유일주들이 이제 섬세하고 다정다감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뭐 그 좀 세고 이런 사람은 없죠, 그죠? 음. 그 배우자로서도 그렇게 모나지 않아요. 어, 자기 주장도 어, 그렇게 강하지 않고, 그래서 어, 배우자 상대로서는 계유일주가 음, 음, 아주 좋은 일주라고 말할 수 있죠. 우리가 이제 계수는 이제 적천수 십간 관계에서 어, 좋은 게 몇 가지 있어요. 어, 맨 처음에 이제 갑이 좋죠. 갑, 갑을 만나면 어때요? 양류감로라 그러죠. 그러니까 보드나무에, 예, 보드나무에, 예, 달콤한 이슬, 예, 보드나무에 달콤한 이슬이 달렸다. 어, 멋진 모양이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무토를 보아도 좋다 그러죠. 어, 천을회합이라 그러는데, 예, 이게 무계합하잖아요, 그죠? 음. 그 무토라는 게 뭐예요? 무토라는 거는, 어, 이거는, 음, 그, 그 사막이라고 볼 수 있죠. 산이나 사막. 사막의, 에, 계수는, 음, 비죠, 그죠? 이거 오, 오아시스죠. 어, 사막에 물이 흐른다면 그 오아시스잖아요. 어, 그리고 뭐 이게 강물이, 예, 요렇게 이제, 예, 그 흙, 흙을 따라서, 예, 이렇게 흘러간다. 좋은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어, 무토와, 아, 계수의 관계는, 음, 좋은 관계다. 특히 이제 서로 이제 정관과 정재의 관계죠. 어, 부부 합대니까. 음. 그리고 이제 기토도 괜찮다 그러죠. 어, 습윤 옥토라. 기토라는 건 이제 무토하고는 달리 그, 그 농사 짓는 전답이죠. 어, 땅. 음, 그러니까 거기는 뭐가 필요합니까? 물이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요 습한, 음, 물이 흐르는, 음, 그 비옥한 땅이 되죠. 기토가 계수를 만나면. 음.
그 다음에 이제 병화, 어, 일출무계라 그러죠. 어, 우리가 이제 계수가, 어, 안개라고 보면은, 어, 병화가, 어, 햇빛이죠. 그러니까 해가 뜨면은 새벽에 어때요? 안개가 끼었다가 해 뜨면은 안개가 싹 사라지죠. 그죠? 음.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병화가 계수를 보면 별로 안 좋은 관계죠. 흑운 차일이다 그래가지고, 어, 계수를 이제 검은 구름으로 보는 거죠. 흑운, 금, 검은 구름이 이 그 태양을 가린다. 음, 그걸 흑운 차일이라 그래서 안 좋은 관계로 보는 거니까 계수하고 병화는 이제, 예, 좀 이중적인 그런 이제, 예, 속성이 있는 관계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래서 이제, 예, 살펴보면은, 음, 일단 정묘일주가, 아, 계유일주와 좋은, 음, 궁합관계다라고 봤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은, 어, 계수하고 정화의 관계는 십성, 아, 그러니까 십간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아요. 등사요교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보다 이제 훨씬 좋은 게 있죠. 어, 계유하고 정묘가 만나면은 어떻게 돼요? 요 계수의 천을귀인이죠. 묘가. 그 다음에 유는 정화의 천을귀인. 그래서 어, 천을귀인을 교환하는 거죠. 가장 그 신살 중에서 가장 길한, 가장 좋은 어, 신살인 어, 천을귀인을 어, 너와 내가 만남으로써 서로 갖게 되는 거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 정묘일주는 이제 같은 갑자순에 있죠. 공망이 같다. 음, 정신적인 어, 그런 이제 지향성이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무진일주. 어, 무진일주는 이제 아까 천간관계는 천을회합으로 좋았고, 어, 지지합대죠. 어, 진유합, 육합, 음양합이고, 그 다음에 역시 갑자순의 공망이 같고, 그러니까 아, 나무랄 데 없이 좋은 거죠. 그 다음에 기사일주, 아까 습윤 옥토였죠. 그리고 역시 지지가 이번에는 이제 삼합의 반합되죠. 그죠? 어, 그리고 공망 역시 갑자순으로 같고, 그러니까 아, 좋은 걸로 판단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기축일주 마찬가지죠. 그죠? 어, 여기서는 축토가 음, 유축합하죠. 그죠? 음. 그 다음에 기해일주는 이제 천간적으로도 좋고, 기해는 이게 이제 그 계유하고 기해 만나면 요게 특별한 관계가 있죠. 그죠? 계유하고 어, 기해가 만난다. 그럼 요 사이에 이제 술이 보이지 않게 있죠. 그죠? 술. 이걸 이제 협고라 그래요. 음. 그래서 유하고, 음, 해는, 어, 해가 이 위로 올라가면 뭐가 돼요? 임이 되죠. 그죠? 유가 천간으로 올라가면은 신이 되죠. 어, 그럼 요 관계가 요것이 십이운성으로 욕지가 되죠. 욕지. 그죠? 신해도 욕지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상호 욕지다 그래요. 상호, 서로 욕지다. 어, 욕지, 욕망하는 관계다 이 말이에요. 음, 서로 씻어주는 관계다. 부부니까 상호 욕지가 되면은, 음, 서로 욕망을 해야 좋겠죠. 그죠? 음, 그래서, 어, 계유와 기해는, 음, 나무랄 데 없이 좋다. 그 다음에 이제 갑진일주. 갑진은 아까 양류 감로라 그랬죠. 그죠? 어, 그 버드나무의 달콤한 이슬. 그리고 지지는 진유합대죠. 육합. 음, 그러니까 좋고. 그 다음에 병진일주와는 이제 천간으로 일출 무계하고 또 지지합하죠. 음. 그 다음에 정사일주는 어때요? 정사일주는 어, 정묘일주하고 비슷하죠. 그죠? 어, 계유가 음, 정사를 만나면 요게 요렇게 천을귀인이죠. 그죠? 어, 사화가 천을귀인이 사하고 묘잖아요. 그죠? 어, 아까는 여기 묘였는데 여기선 사가 어, 천을귀인이죠. 요거는 똑같고 정화의 천을귀인 유고, 그래서 역시 교귀. 음, 천간적으로는 뭐 별로 좋지 않지만은, 어, 지지의 관계가 이제 좋은 거죠. 그리고, 어, 또 지지합하고, 그러니까, 어, 계유일주와 아, 정사일주, 정묘일주 전부 좋다고 보는 거죠.